안녕하십니까. 부유물 특허 장치 특허를 받은 사람입니다. 국민의 건강을 위해서 누구나 팀원을 환영합니다. 이 부유물 기계는 비가 많이 와도 수위 조절이 되어 있고 오리머리 공법으로 45도 수압으로 자동 수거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해마다 자란 1년초 잡초들이 부패되어 나온 것들이 냇가에 물에 흘러가도 돌에 묻어서 군락을 이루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다 독감, 난치병을 일으킨다고 봅니다. 이것도 제가 다 제거를 하겠습니다. 이런 것들을 제거를 하지 않으면은 바다에서까지 가서 적조현상을 일으킨다고 봅니다. 그리고 해마다 단골처럼 지금 산불이 벌어지고 있는데 정부에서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다 이것도 잡겠습니다. 불이 나도 산이 불이 안 나도록 잡겠습니다. 깊은 산속에 들어가 보면 낙엽들이 20cm, 30cm들이 쌓여 있다가 이런 것들 때문에 불이 나면 도저히 불 끄기도 힘들고 그런 실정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걷어다가 퇴비, 잡초, 물가에서 나온 것, 물가에 자라고 있는 것들, 잡초, 이런 것들, 음식물 쓰레기, 이런 것들을 걷어서 합해서 퇴비를 만들면 아주 좋을 겁니다. 그래서 이런 것을 농촌, 친환경 한 사람들한테 주면은 그냥 줘야 되는, 돈 주고 사라고 그냥 줘서 활동 국민을 위해서 건강하니 해 주십사 하고 그렇게 하면은 아주 좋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농약도 친환경, 먹을 것도 친환경, 국민들이 안심하고 먹을 수 있도록 우리가 도와줍시다. 이런 것은 정치인들이 도와줘야 됩니다. 그리고 이번 선관위법에서 특별히 법을 좀 손질을 해서 수정을 해서 이 국민을 위해서 이렇게 하는 것은 선관위에서도 많이 도와줘야 됩니다. 국민이 있어야 정치인도 있고 정치인이 있어야 법도 있는 것 아닙니까? 그러는데 이런 것 때문에 우리가 지금 이렇게 고생을 하고 있는데 선관위에서 참고를 바랍니다. 그리고 지금 남자들이 지금 비아그라니 시아그라니 이런 것을 지금 정부에서 의사 진단을 받으라고 했는데도 불구하고 이런 것을 자기 마음대로 막 먹다가 그냥 반질부 된 사람들이 많이 있고, 얼굴이 시커멓고 그걸 많이 먹은 사람들은 그런 실정입니다. 그래서 저는 수년부터서 한약을 꽤 있으면서 연구한 것이 있습니다. 남자들한테 순수한 식품으로 최고 식품 남자 아주 10명 힘이 나와도 나올 수 있도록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아주 검진도 최고 의술자한테 검진을 받아서 여러분한테 선사했습니다. 그리고 이번 6월 13일 날 좋은 분들이 깨끗하고 좋은 분들이 나오시면 제가 적극 도와드리겠습니다. 이 특허는 기술 특허입니다. 정부에서 70%, 지방자치단체에서 30%, 돈이 없어도 사업을 할 수 있습니다. 단 법인 등기는 5천만 원 드는데 5천만 원을 적립을 해야 됩니다. 수는 5명이면 됩니다. 자기가 하기 싫으면은 다른 분에게 이월해도 됩니다. 팀원은 정치를 해도 좋을 겁니다. 국민들을 위해서 이 특허를 했기 때문에 아주 좋다 할 것입니다. 젊은 분들은 각 지역에 용역을 받아서 하면은 젊은 분들은 앞으로 좋은 사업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나만 특허를 갖고 있냐 다른 데도 갖고 있었네요. 그 사람들은 3명 폐쇄되고 내 특허가 아주 좋답니다. 내 특허는 누구도 못 온다고 단 1명 딱 못을 박아져 있습니다. 그리고 나를 만나려고 진작부터 각 변리사들이 전국의 변리사들이 나를 만나라고 그렇게 전화해도 내가 지금도 연구 중이라고 계속 지금 안 만나려고 그러고 있는 실정입니다. 한번 나를 만나보십시오.